너 도대체 앨범 안 낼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도대체? 이걸 왜 네가 관심을 가져?
네, 쳐주세요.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 그 컨셉을 살.
음, 뭐 하림 씨 면도는 일, 일주일에 몇 번 하시나요? 닭고기랑은 무슨 관계세요? 나 하림은 오늘 인터뷰에 진실하고 진지하게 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약간 수집 쪽이 됐는데, 그나마 이제 좋아하는 악기는 이제 이게 이제 아랍, 아랍의 우드라는 악기인데, 음을 되게 풍성하게 울리게끔 띵 하고 울리게 <laughs> 자 못해. 끊어, 끄, 끊임없는 이런 이렇게 음들이 계속 나는, 여기에 맞춰서 이제 노래를 하죠. 이렇게 하고 이거를 <laughs> 이 상태로 하다가 이제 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이게 이게 Irish flute라는 건데, 음악을 이렇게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이제 중앙아시아 쪽 음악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음... 그 자신들의 말과, 그러니까 언어와 그리고 닮아 있어요. 심지어는 자연과도 닮아 있고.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저에게 자유로운 영혼이다. <laughs> 그거는 뭐 영혼이 들었나? 아니면 뭐 유랑에 관련된 무슨 뭐 나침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네요. 아, 이거는 삽이네요. <laughs> 삽질을 했나? <laughs> 어떻게 보면 사실 한 가지 생각을 깊게 팠을 수도 있어요. 그 질문을 이렇게 파는, 계속 파는 과정에서 아마 제 모든 프로젝트들이 다 태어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중학교 때부터 기타를 치고 피아노를 치며 노래를 만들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의 음악을 들으면서 자랐고 그 음악들을 흉내내서 보통 이렇게 음악을 만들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음반을 이제 냈는데 열심히 만들었는데 과연 이게 내 것이라고 할 수 있는가? 어떤 팝 가수의 어떤 음악 같기도 하고, 사실 많은 분들이 또 질문이 찾아왔을 때 하는 행동, 여행을 떠났죠. 그냥 배낭 메고 그 유랑이라면 유랑을 하면서 몇 달 동안 길거리 음악가들을 처음 만나기 시작했고, 그때 당시 이제 길거리 음악가라면은 보통 길에서 음악을 해서 구걸을 하는 사람 정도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너무 기쁘게 음악을 하고, 그리고 더 놀랬던 건 길거리에 지나는 사람들이 그 음악을 들으면서 행복해하고, 그리고 약간의 사례도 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청소하는 그 청소차 있잖아요. 거리 청소하는 청소차가 음악가가 연주하고 있는데 그걸 피해서 이렇게 가는 걸 확인했어요. 그걸 보고 그 악기를 들고 밖으로 나왔어요. 이게 언제야 이게? 이게 여기에 온, 여기 이천육 년이라고 써 있어요. 가면 뒤에 이게 이렇게 쓰고 머리에, 뭐, 내가 머리에 땀, 머리카락이 없어서 머리에 땀이 차는 거야. 이렇게 딱 쓰고, 네, 이렇게 또 쓰기도 하고. 그래서 기분에 따라서 이제 가면을 바꾸는, 저는 머리가 없으니까 헤어스타일을 못 바꾸고 가면을 바꾸는. <laughs> 연주를 한창 하다 보면 이제 악기 케이스 안에 이제 천 원짜리도 들어가 있고 그런 거 보면서 음악을 하는 그런 대가 혹은 이게 얼마짜리의 노동인가 이런 거 굉장히 정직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몇 시간 동안 연주하고 나면 이제 배가 고파지면 밥을 먹으러 가고. 이거 이제 그리스 악기, 이제 부주키라는 이제 그리스 악기의 작은 버전이 주라라는 악기인데, 하우스 와인 같은 걸 놓고 계속 마시면서 노래를 하면 한 명이 이렇게 술 마시고 얘기하다 갑자기 노래하다가 하다 하면 갑자기 연주하고 있다 갑자기 하면 갑자기 하면 갑자기 사람들이 춤 막 추고 이렇게 막 그리스에서는 또 춤추다 그릇 깨고 이런 거 있거든요. 그릇 막 춤추면서 깨고 그러다 보면 처음에는 와, 이 사람들 이렇게 음악하고 잘 노네. 연주하는 자리는 정말 밤이 새도록 이어져요. 다음날 해가 뜰 때까지. 근데 저는 그런 자리를 별로 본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동안 음악을 하면서. 어, 뭐가 좋아서 이렇게 밤새도록 할까? 저 음악가들은 뭐 입장료를 받는 것도 아닌데 뭘로 먹고 살지? 근데 알아서 다 돌아가더라고요. 근데 음악 시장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다들 큰 돈을 가진 사람들이 돈을 투자해가지고 더 큰 돈을 벌어가는 데가 우리나라의 음악 시장이라는 생각을 딱 하면서, 아, 좀 더 작은 시장, 그리고 그냥 있는 그대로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자연스러운 생태계가 여기에 있구나. 그걸 어떻게 내가 만들 수 있지? 라고 하면서 나는 왜 노래를 하는가? 그리고 음악가란 직업으로 세상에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 처음에 이제 가요를 하다가 조금 힘들어서 여행을 떠났다가 갑자기 세계음악과 그런 걸 관심을 갖게 되다가 뭐 플라멘코, 렘베티카, 아이리시 음악들 다 전쟁이 났거나 아니면은 오랜 시간 유랑에 지쳐 있거나 탄압을 받은 민족들이거나 힘든 사람 옆에서 그 사람을 위로해 주는 게 음악의 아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구나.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음악가가 어떻게 그 사람들을 위로해 줬고 그런 사례들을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나는 그러면은 지금 음악가로서 충분히 내가 해야 될 일을 다 하고 있는 걸까? 여러 가지 관심을 갖게 됐죠. 제가 한때 집시 음악을 좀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시 이야기에 관심을 갖고, 지금 집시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가? 어우, 너무 힘들게 지내고 있대. 그 집시를 돕는 기관은 어디 있지? 국제 엠네스티, 거기 행사에 참여해서 같이 공연을 해드리는 것밖에 없잖아요. 어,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 뿌듯하고. 뭐 난민, 노동자, 그리고 전쟁의 피해를 입은 사람들, 그런 게 자꾸 마음이 쓰이는 거죠. 그렇게 하, 하다 보니까 정말 시간이 한 십수년이 간 것 같아요. 근데 아프리카에서 이제 음악을 만들어서 공연을 하게 된, 하게 됐는데, 되게 깡통으로 된 기타를 치는 아이들을 보게 됐어요. 기타였었어요.
그들은 이걸로 이렇게 치면서 노래를 해요. 이렇게. 그들이 이제 밥을 해먹는 깡통이에요. 폐 그런 나사못 같은 거 자재하고, 아, 저거 말고 다른 좋은 기타가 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우쿨렐레를 한번 치게 해줬더니 어, 잘 치는 거예요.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아, 이걸 보내야겠다 생각을 했죠. 그래서 시작된 게 기타포 아프리카고, 저도 어렸을 때 악기 하나 갖고 싶어서 악기점 서성거렸던 기억이 있으니까 그런 애들에게 악기를 주면 그 아이는 그 악기로 연주를 막 할, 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모든 사람들이 그걸로 행복해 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오랜 시간이 지나서 다시 그 기타를 줬던 곳에 가게 됐는데 우연히 연락이 닿은 음악가가 가수가 되어 있는 것을 보고 폭풍오열을 했던 <laughs> 누군가에게 선물한 악기로 이 사람이 음악가가 될 수도 있는 거구나. 아, 뭐 평생 해야겠다. 그러면서 이제 아프리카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보내야겠다라고 해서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좀 진행 중이에요. 인도에 있는 거기는 천민들은 악기를 못 만지게 하고, 음악이 불법인 곳이 많아요. 이제 진행을 좀 하고 싶은데 모르겠어요. 이걸 보시는 어떤 분이 같은 비전을 가지신 분이 있으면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 너 도대체 앨범 안 낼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도대체? 이걸 왜 네가 관심을 가져? 아프리카 기타를 지금 <laughs> 너가 뭘? 야, 여기는 지금 먹을 거나 우물을 파주는 그런 사람들이 가는 데지 네가 너 착한 척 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정말 그런가? 그래서 또 공부를 또 해봤더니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음악은 세상에 많은 좋은 것들을 많이 받아들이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음악을 만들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무대에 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음악이 온 곳으로, 온 곳으로부터 뭔가 좀 보답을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 Who, who came from Arabic country? 어, 어디, 어디? Where are you from? Egypt.
The wind is blowing my mind.
세계 음악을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와 있는 다양한 외국인들을 만날 기회가 많았었고 그들과 함께 하면서 노래를 배운 적이 있었죠. 그때 당시에 그들이 병원 가기 어렵다고 얘기 들었었는데 외국인 노동자 무료 진료소 라파엘 클리닉에 전화를 했죠. 아, 선생님 저 하림인데요. 제가 생각을 해봤더니 아, 이렇게 좀 치료를 좀 시원하게 받았으면 좋겠다, 우리나라의 외국인들도. 그랬더니 전화 잘하셨다고 지금 하림 씨 와서 공연을 좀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아, 일단 알겠다고 얘기를 해놓고 보니까 아, 괜한 일을 벌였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If you wanna make the world a better place, take a look at yourself and I'll make that change.
조그마한 앰프 하나랑 거기 피아노가 또 낡은 피아노가 있어. 마이크만 딱 꽂아갖고 그냥 시작했어요. 그냥. 근데 그 다음부터 한 이 주, 삼 주에 한 번씩 이렇게 그런 자리를 마-, 마련하는데 뭐 다른 자원봉사자가 어, 저도 같이 함께 할래요 라고 이제 오기도 하고, 쌀, 라면, 뭐 사-, 샴푸 같은 것들, 뭐 때로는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선물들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한 꾸러미 이렇게 싸가지고 노래를 이제 하면 드리죠. 이렇게 노래를 한, 하면 나에게 좋은 일이 있구나라는 것도 하, 이제 약간 스-, 스타가 된 것 같은 느낌 느끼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그 중에 실제로 가수를 하던 사람도 있어요.
Hey, hey, set me free. Stupid Cupid, stop picking on me. You have my heart inside of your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박수. 애, 애기한테.
I miss you all.
아침에 이렇게 스피커를 잔뜩 싣고 차에 싣고 가면 무겁고 덥고 아유 집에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든 적이 늘 있었지만, 거기 가서 이제 의사 선생님들을 보고 아픈 사람들을 보고 이렇게 노래를 시키고 나면 다들 표정이 밝아지고 눈물을 또 흘리고, 그것을 한 달에 한 번씩 꼭 늘 보게 됐었어요. 아 그래, 이래, 이러니까 음악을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마음을 다잡게 되고. 음악적인 결실은 잘 안 보여요. 나이 들면서 <laughs> 손가락도 점점 굳어가고 음들도 머릿속에서 사라져요. 그리고 뭐 여기저기 아픈 데도 막 생기고, 게으른 음악가의 변명일 수도 있지만 음악을 통해서 이렇게 뭔가 세상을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커지는 걸 보면 어, 저는 성숙하고 있다고 봐요. 모든 사람들이 매일 하는 자신의 일, 직업이라고 볼 수도 있고, 혹은 그 행동 이면에는 단순한 표면적인 어떤 즐거움, 기쁨을 넘어선 뭔가 공통적으로 사람들이 믿고 따르는 좋은 생각이 숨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 생각을 좀 찾으려고 노력하면 행복한 마음으로 자신의 일을 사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 진지 점수는 제 생각에는 한 칠 점 가도록 하겠습니다. 칠 점.
삼이 남단 말입니까?
나머지 삼은 여기 보면 이제 물리학 쪽으로 넘어가거든요. 예. 뭐 시간은 흐르지 않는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어, 소멸의 미학부터 시작해서. <laughs>